자, 여러분, 오늘도 또 포트나이트를 가봅니다. 자, 이번엔, 어, 지난번에는 아이언맨을 가졌는데, 오늘은 아이언맨으로 한번 가봅니다. 좋았어. 제가 왜 캡틴 아메리카 실드라면 시블월 봤으면, 어, 아이언맨이 캡틴 아메리카, 어, 방패 뺏어가지고, 지금 아이언맨 에너지 블레이드 아직 없어가지고, 캡틴 실드로 하는 겁니다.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어, 뭐야? 어, 옆에, 옆에 레벨들이 많이 생겼네? 아니, 레벨이래. 저기, 옆에, 어, 해야 하는 게 많이 있네? 크리, 키, 크리, 크래커. 아, 여기 위에네, 여기. 어, 아, 아, 이미 늦었으니까 슬러피. 일단 저 미션들은 이 판 한 다음에 해보자. 저 토니 스타크의 숨겨진 호순자 주택 연구실 찾기? 좀, 뭐 좋은 거지. 뭐가 없어서 시시했는데 이거 아이언맨 글라이더 멋있고, 일단은 구급상자밖에 없네. 어, 업그레이드 벤치. 이거 구급상자 업그레이드 할 수 없나? 어, 더 빨리 되는 구급상자. 아, 왜 언제나 내 시작은 언제나 권총이야? 실화냐? 어, 저기 위에 쉴드 있나? 어, 역시.
No, God, please, no! No!
뭐야? 이게 무슨 소리야?
No!
자, 지금 나 쏘는 거야? 어, 뭐야, 저. 어, 아, 자, 내가 뭐 했다고? 내가 뭐 했다고? 야, 이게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뭐야? 안 돼! 이건 아니지! 오, 나이스! 내가 너무 잘해가지고 이겼어. 아, 같으니까. 너 어디야? 에이, 괴물! 어, 깜짝이야. 왜 한 방에 죽어? 오케이. 일단 나무 갑시다. 뭐야? 뭐야? 잠깐만! 이게 아니야. 뭐야? 안 돼! 안 되겠다. 너무 안 돼. 어, 날 쏘아. 안 돼! 이건 아니지! 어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이건 너무 아니야. 일단 여기서 약을 먹시, 먹으십시다. 헐. 얘네들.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 저랑 비슷했으면 얘네들과 지금 좋은 무기 별로 없는 사람이면 어, 얘들한테 까불지 맙시다. 나, 아, 그냥, 그냥 쌌어도 됐었는데 그래도 이 총으로 약간 더 challenging하게 쓰고 싶었어. 일단 근데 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여기서 저격할 필요는 없겠네. 그냥 여기 가고. 여러분, 포트나이트 할 때는 언제나 주위를 살피면서 점프를 하세요. 누가 스나이퍼로 어, 죽이려 할 수도 있으니까. 저기 숨을 데를 찾아가지고 멀리서 저격을 하면 돼요. 그럼 일 등은 내 차지야. <laughs> 어, 보라색 무기 두 개나 있어. 자, 여기 원 안에 들어갔으니까 일단 여기 풀떼기로 숨어가지고 원래 저격하면 돼. 근데 어, 원 안이 줄어들 수 있으니까 일단 멀리 어디 가운데 가든지 말든지 어떻게든 하고 거기서 타워를 치러 지어. 그럼 맨 꼭대기에서 sniping 할 수 있어. 근데 이건 스나이퍼가 아니라 어 잠깐 이거 던져서 이름, 이름 좀 보자.
이제 가죠. 오! 저기, 저기 보여요? 저기? 여러분 보여주고 싶으니까 멀리 가서. 저기 보이죠? 저기. 쏠 수 있을 것 같... 오! 뭐야? 아, 저기 이렇게 막 미치게 하는 것 보니까 저기서 누구랑 싸우고 있어요. 줄 알았어. 어, 저기 있잖아! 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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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, 나이스! 어, 얼마나 쏴라 많이 한 거야? 오, 여기. 오, 그래. 업그레이드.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저 보라색 무기 세 개나 있어. 대박, 나이스. 근데 파밍하자. 왜냐면 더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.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다 보이지. 아, 이거 괜히 또 괜히 만들었네. 어, 뭐야? 자, 일단은 그냥 계속 여기 있자요. 이거 만든 건데. 아! 안 돼! 안 돼! 아! 어떡해. 어떡해! 어떡해! 아! 뭐야, 세 명밖에 안 남았어? 아, 나, 나 좀 잘했으면 이겼을 텐데. 아. 미션이 있는데, 토니 스타크의 숨겨진 호수인가, 아, 호수. 주택 연구실 찾기. 아! 나 뭔 줄 알겠다. 그건 쉬워. 나 레벨업 너무 빨리 되겠는데? 네, 포트나이트에 저는 그냥 레귤러 미션은 그냥 레벨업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긴다는 건 사실 많이 신경 안 쓰지만 이기면 더 좋으니까 빨리 이기고 싶은데 죽어가지고 많이 죽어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여기서 차 타고 미스티 메도에 빨리 가야 해요.
아! 아, 왜, 아, 나, 나 쏠련, 아, 좋은, 아, 그, 아, 그냥, 아, 이게 뭐야. 아, 나 그냥, 나 그냥 미션 할 걸 그랬다. 또 쓸데없는 짓 했어. 나 그냥 사람들 죽일 수 알고, 죽일 줄 알고 그냥 한 건, 아니야, 저 산에 내리지. 근데 이상하게 어떤 얘들은 캐티코너에서 많이 내려. 이상해. 막, 캐티코너가 뭐가 좋다고. 자, 일단 여기 이 집에서 한번 시작해보자요. 상자 찾아야 하니까, 어, 좋은 무기는 찾았는데 상자가 없군. 갑- 아! 아! 어, 뭐야, 얘네들 왜 이렇게 세? 참나. 했습니다. 자, 한번 블레이드로 가봅시다. 여기 사람들 사라지면 안 되니까. 아! 이게 뭐야! 아. 아. 아! 한, 이, 이번에는 또, 이 샷건을, 아, 역시 잘 못 쓰고, 머리를 맞춰야 하는데. 제가 여기서, 뽕! 아, 이것도 또 못 쓰고. 자, 받아라! 아! 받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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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! 아! 어, 이게 아니지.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, 어, 그냥 사람들한테 덤비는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아주 살금살금하게 하면 돼. 아! 아하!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! 아, 폭풍 오고 있었구나! 안 돼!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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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떡해! 어떡해! 안 돼! 어, 진짜 최악이야.
안 돼! 안 돼! 이렇게 끝날 수 없어. 네, 네. 안 돼! 아, 이게 뭐야. 할 수 있어. 그냥처럼 하면, 아, 이게 뭐야.